우리가 이십사 절기가 있어요. 저는 이건 매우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십사 절기를 예전에 배우셨어요. 기준이 어디냐면 중국 명나라 북경입니다. 보름 차이가 나요. 우리가 실제로 입춘인데 눈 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름쯤 지나봐요. 이제 봄 기운 나죠. 대략 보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질문을 해야 돼요. 왜 안 맞아? 왜 보름 차이나? 중국 북경이 기준이에요. 그럼 우리하고 위도에, 위도를 따지면 대략 오 일 차이가 나요. 그럼 열흘은 어디에 차이 나요? 저쪽은 대륙성, 내륙성 기후고요. 우리는 반해양성 기후예요. 이게 대략 열흘 차이 나요. 합쳐봐요. 보름 차이 나죠? 그러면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중국 사람들은 어쨌든 당시 세계 기준이죠. 그게 글로벌 스탠다드예요. 그런 나라는 딱 하나만 써먹어요. 그날 하루. 정확하게. 그죠? 자, 또 다른 지투, 미국은 이거 알아요? 몰라요? 이 개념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죠? 우리는요. 같이 공유했으니까 알지요. 그런데 안 맞죠? 왜 안 맞는지 이유를 알면 금방 되잖아요. 십오 일 차이 난 이유를 찾아냈죠? 그럼 잘 보세요. 캐스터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이 입동입니다. 가을 마무리 하시느라고 막 바삐 사시느라고 미처 단풍 구경 못 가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앞으로 한 열흘쯤 단풍 구경을 하실 수 있는 날이 남았습니다. 그러니 서둘러서 다녀오십시오. 혹은 앞으로 본격적인 겨울이 되려면 보름 남았어요. 그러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차분차분 준비하시면 봐요. 똑같은 얘기라도 다르지요. 그러면요. 앞에 보름 벌었죠? 뒤에 보름 벌었죠? 중국 사람들은 하루예요. 미국 사람들은 아예 몰라요. 우리는요. 앞뒤로 이십 일, 삼십 일 쓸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미국 문화, 미국식 교육도 받았고 미국식 문화에 익숙하고 또 중국하고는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많이 서로 영향을 받았고 그렇죠? 이 두 개를 결합할 수 있는 거는요. 전 세계 누구밖에 없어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러려면요. 공부를 참 많이 해서 그런 모든 것들이 있을 때 내가 쥐고 어떤 때 어떤 포인트를 잡을지를 딱 잡아야 돼요. 그걸 못하면요. 맨날 조 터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되는 거는요. 이제 예고편일 뿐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나이쯤 되면요. 이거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요. 훨씬 더 치열할 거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요. 그런 식으로 사고를 전환해야 돼요. 시작은 물음이에요.